자, 아카드는 파쿠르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왔고요. 그리고
네. ATA도 이 안쪽에 대한 흐름을 지금 온전히 다 알고 있잖아요.
네.
외곽에서 들어왔던 총성 때문에 놓치는 게 있습니다.
아카드!
그래서 최근 하이라이트.
자, 도망가면서 타이밍 잘.
아!
아! 환희다 선수 브리핑을 잘 듣고 이미 퇴로를 확보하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이거 광동 프릭스 빼야겠죠?
네.
자, 그래서 계속해서 GNL 스포츠의 총구가 헐크 게이밍을 향하고 있습니다. 뭐 벤투스 RS가 몸을 숨기고 있긴 한데, 아 이거 GNL도 쉽게 좀 이거 헐크 게이밍을 내주고 싶지 않아 하거든요, 로이.
자, 그러면 방 안으로 들어갔다는 걸 계산해서 추정해서 수류탄을.
아오.
미치는 브리핑.
야.
네.
이게 저렇게 되나요?
이걸 예.
<laughs> 들어갔으면 진짜
네.
네.
하이라이트였죠?
저거까지 계산한 것 같진 않은데.
자, 그래서 GNL 스포츠가 뭐 지금 당장을 결단하고 있진 않고 있습니다만 계속해서 헐크 게이밍 쪽을 바라봐주고 있습니다.
아.
아, 이제는 시간이 좀 필요한가요? 결단의 시간이.
자, 그래서
교전력이 뛰어나긴 하지만 헐크 게이밍 또한 이 인파이팅이 꽤나 좋았었거든요.
네. RS가 뒤를 잡거든요.
아, 이거 보세요.
아!
헐크 게이밍 함정을 잘 파놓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태균 선수를 못 살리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서야 눌렀습니다.
네.
네, 중요한 건 시간이 끌리면 안
그러면
벤투스?
좋아요.
벤투스!
섬광 넣고.
아, 이거는 타이밍 잡았어요.
벤투스!
아,
펜투스!
와! 헐크.
벤투스 이 선수는 진짜 아, 그래도
자, 이거 로이가 발목 절단했고요.
주유소의 <laughs> 약점을 잘 찔렀죠.
예.
근데 236이나 지금 신박게이밍이 주유소 쪽에 지금 경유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오른쪽 다리에 지금
설비아의 여유로운 등장? 그리고 퇴장!
아!
아, 근데 다른 팀들이 지금 뒤통수 때릴 수 있는 그런 영역이라서 해머 선수가 못 버티면은 여기서 끝납니다.
네. 이거 엔타포스 36가 오거든요?
해머!
아니, 엔타포스가!
야!
자, 이 싸움에서 포인트를 받아먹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팀들이 승리를 거두더라도 지금 들어가서 쓸 수 있는 그 외곽 지역에서의 운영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저는
아우, 스타로드.
야.
신박게이밍은 지금 들어가는 게 맞다고 봐요. 이쪽에 개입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일단 진출을 해서 자기장 안쪽에서 가두는 플레이를 하는 게 지금 맞다고 보거든요.
네. 자, GNL과 엔타포스 36가 정신없이 싸울 때 신바가 이곳에 있는 게 아니라 들어가는 게 좀 낫지 않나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싸움에서는
아,
빨라요.
예!
섬광탄이 매섭게 들어갔죠.
오늘 236 좀 다른데요?
네. 소위 말해서 해프닝이 없다. 이러면 다 나와도 다크호스 중에 한 팀이죠.
그렇죠.
자, 신박게임도 일단 지금 하나를 지나가는데 화랑이 이걸 한번 끌어먹습니다.
네, 진짜 날카로워요, 고행고 프린스.
그리고 하나 더.
아, 역시 GX와 고행고 프린스.
네.
예.
네. 기존 명문팀을 제압할 수 있는 그런 기세와 역량, 컨디션을 갖고 있는 팀입니다, 이 팀.
오.
자, 아수라도 네, 젠지에 먼저 터지는 기절 로그를, 킬 로그를 아수라가 올립니다.
어? 자,
플레잉 코치.
네, 신호탄이 굉장히 좋고요.
다나와 e스포츠는 예.
네, 그리고 밀어버렸어요. 기절 나오니까.
붙였어요. 붙였어요.
근데 고행고 프린스
야, 체리스!
제닉스!
내가 weekly final kill leader다 하면서 와!
예! 정면 대소. 이것도?
아니 이거 다나와이 스포츠가 한 명을 뭐 잡아낸 것을 끝나면 안 되거든요.
다나와 e스포츠 여기서? 예.
그렇습니다. 한번 무너뜨렸는데 상대가 대바 선수라서 슈퍼 플레이 능한 선수거든요.
자, 람바의 수류탄.
아, 근데 이거 인원수에서는 뭐 숫자를 맞추는 느낌이긴 하지만 서로서로 좀 생존을 하는 게 지금은 필요해 보이긴 하거든요. 특히나 다나와이 스포츠는 이 안쪽에서 승부를 보기가 좀 아!
야!
오!
그런데 전력이 한 명밖에 남지
야!
예!
않아서 큰일 났습니다.
아, 이 집 쪽에서의 멸망전이 일어났습니다.
네.
결국에는 람부만이 유일한 생존자가 됐고요.
당하는 입장이었었거든요.
아, 그쵸.
네.
지금은 본인들이 끌고 나가서 이쪽을 이기기만 한다면 풀어나갈 수 있는 그 동선이 많이 생깁니다.
네, 어떻게 보면 숙적이었거든요.
아!
자, 네, A 가문의 최고를 가리자.
숙적을 잡아냅니다. IT.
아, 그런데
예.
그렇죠!
유리가 SR로 앞에서 해줘야 돼요.
오? 네.
예, 샤오펑 선수가
해줘야죠.
아, 좋습니다, 장구.
아!
자, 차 타고 가면서 네픽스 선수까지 살릴 수 있는 시간 벌어줬나요?
자, 환희다가 이거 손 대줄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해 보이고.
네, 연막이 없긴 하지만 이 위치 자체가 굉장히 절묘했고요.
네.
네, 이거 체력을 채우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예.
그냥 차 타고 떠났다가는 한 발 맞고 또 누울 수 있어요. 조심해야죠.
딱 보더라도 파밍 상태가 지금 온전하지 못하죠. 그래도 아우라이 스포츠가 좀 더 각을 넓게 쓰려고 샤오펑 선수를 이 뒤쪽으로 보냈던 게 ATA가
아,
아,
다
결국까지
됐어요.
잡아냈어요!
네.
잡아냈습니다. 스쿼드 유지하면서 말이죠.
지금껏 당했던 걸 제대로 복수해줬습니다.
맞습니다.
젠지를 제압하겠다?
네.
이런 모든가요? 근데
그런데 젠지가 아, 내려!
근데 데뷔가 좋아요. 데비가 좋아요! 데비가 완벽합니다!
야, 젠지!
아수라 스피어 램바!
네.
자, 스피커 기절되긴 했습니다만 이거 젠지가 충분히 정리할 수 있어 보입니다.
GX가 개입하긴 했지만 젠지 입장에서는 인원수가 지금 앞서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
아, 이거 어떡해요?
근데 이거
아, 언더만 바라봤는데 이렇게 마무리.
역시 젠지 큰 경기에 강한가요?
아, 젠지가 여기서 담원기아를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일반 그물이 아니고 강철 그물이에요.
오, 이거 더 크게.
네. 아예 잡아먹으려고 올라왔죠.
네, 이거 완전히 포위당했는데요.
예.
이거 안 되겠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아!
아! 강철 그물에 결국에는 ATA까지 무너졌습니다.
거든요.
없어요.
그렇죠.
화염병만 2개 있습니다.
자, 화염병 던져놓고 영역 지운 다음에 러시할 수도 있어요. 와!
오!
오모치다텐도.
예. 자, 그리고 거기 아!
야, 이거 타이밍 던지는 수류탄도 같이 던지는 거 너무 좋았죠?
네.
자, 여기서는 뭐 시간이 많습니다.
천천히.
자, 천천히 침착.
끼워가. 그런데 예.
같이 하면 됐었거든요.
자, 근데 어쨌든 디지구팔이 있으니까요.
어?
근데 체력이 좀 많이 빠졌고 순간적으로 스치면 또 한 번의 기절이 나올 수 있어요.
예. 자, 그래서 배고파의 나머지 인원들도 부랴부랴 백업을 와줍니다.
네. 자, 이렇게 전력이 다 오게 되면 안 되죠.
아메리카노는 체력 채우고요.
예, 성장 선수가 그래서 베이스 캠프를 먹기 위해서 빠졌습니다. 이 판단은 진짜 기막혀요.
네. 이게
수류탄을 아, 피오가 갔고요. 그리고 오, 아메리카노 오늘
아니 이게
어?
이거 뭐예요?
아, 아까 전에 수류탄 던지는 그 타이밍까지 너무 좋았었는데 역시 도넌 USG의 어떤 최고의 에이스다운 모습을 아메리카노 선수가, 아, 근데 데미지가 너무 심각해요.
일단 네. 연막 안쪽? 연막 안쪽. 아, 이거! 예.
네, 그냥 여기서 한번 기절로그 만들어내고 찔러야 돼요.
이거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스타로드식 찌르기 지금 나와야 됩니다.
오, 이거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오버치 다테니 포탑을!
스타로드 차 탔어요. 예.
해주고.
오버치 다테니 포탑을!
그리고 가야죠, 236.
자, 이제는 찔러줘야죠!
네, 실피하라 가고 될 것 같아요. 될 수 있어요. 될 수
그리고
오버치 다텐!
있어요.
젠지를 밀어냅니까, 236?
아, 236!
예.
오늘 그 타겟팅을 정하는 어떤 순서가 너무 좋은데요?
그렇습니다. 자, 이노닉스까지 위기.
아, 이거 못 버틸 것 같아요.
자, 수류탄 같이.
야, 이거 예뻐요, 예뻐요. 너무 예쁜데요.
예.
아, 이노닉스 앞쪽.
네.
아, 그대로.
아하! 구덩이까지 잘 뺏어냈습니다.
젠지가 이렇게 정리됩니다.
안쪽에서는 최대한 기다려야겠죠. GX 쪽에서도 지금 피킹 싸움하면서 계속 기절이 올라오고 있긴 한데,
오!
오, 이걸?
래시케이?
자, 외딴 곳에 2층 집 기절이라서 못 살렸어요.
네. 야,
아하!
결국에는 네.
자, 이엔드도 이동하다가 끊겼습니다.
자, 배고파의 역회전. 어쨌든 주도권을 못 잡는 외곽 쪽 건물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빈 둥지를 한번 뺐는데 성공을 했어요. 근데 뭐 어쨌든 불길한 자리입니다, 이쪽.
오, 서클이 아래쪽으로 내려와 줍니다.
차라리 GX 쪽에서의 기절이 올라오는 걸 지금 배고파가 찔렀으면 어땠을까라는 지금 아쉬움이 남겠죠.
네.
네.
네. 자, 이 정도의 그 어떤 찌르기 다시 한번 나올 수 있거든요. 뭐 차량을 통한 찌르기가 아니더라도 연막다리를 구성해놓고 236이 찌른 거 가능해 보입니다.
네. 배고파 돌아요, 돌아요.
배고파가 먼저.
그리고
와!
아니, 이게 지금도 아래쪽으로 회전하면서 다시 한번 위치를 가져가려고 했었던 판단이 악수가 됐고요.
네. 자, 배고파 차고집으로 웰컴 수류탄 이건.
아, 그래도
야, 세비어의 웰컴 수류탄.
역시 집안의 GX는 달라요, 달라!
예.
너무 너무 달라요.
아, 어느새 윤종만 남았습니다.
네, 그리고 GX는 PO의 한계가 묻어있는 팀 가만두지 않거든요. 원래 굉장히 그 속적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임팔라 바위 내 거 하는 팀이거든요.
그렇죠.
아, 이거 윤종도 쉽지 않은데요.
아,
안 돼요!
불 붙었어요.
묻었어요. 화염병 묻었어요.
끝났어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끝났어요!
배고파가 이렇게 갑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소동, 어떤 에피소드 일어났기 때문에 기블리가 지붕을 타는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서클이 나왔습니다.
네.
선을 제한할 뿐 이 간격이 좁혀지면 들어오는 투척물에서 굉장히 좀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문 뚫리고요.
네, 그리고 계단 올라올 때 색각이 근데 이거
이게 뜨거워요.
아!
람보도 이렇게 마무리.
진입할 때 GX에게 안 맞는 각도까지 온 다음에 연막탄을 뿌릴 것이다. 예, 이런 거죠.
네, 아, 판단이 좋습니다.
아, 이 쩐난.
아, 실피아는 늦었어요.
네, 그래도 이쪽에서 한 명 기절해서 이쪽을 넘어.
예. 아, 봤네요. 봤어요, 봤어요.
하지만 타로드가 남아있습니다.
예.
네,
엔타포스의 마지막 스타로드까지.
오!
제대로 걸렸죠?
<laughs>
<laughs>
아, 갔네요.
나는 누구도 못 잡아.
네.
자, 그래서 지붕을 올리는 플레이 어떨까요, 기블리?
승부를 보네요. 근데 지금 타이밍이 GX가 상대방이 잡히자마자 빠르게 치고 들어온 이 판단이 굉장히 좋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뒤에 차량 아까 전에 주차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걸 이용해서 한번 한번 올라가는 보는 선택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포스의 수류탄.
아니면 이 집 안쪽에서 각각의 포지션에서 다대일 구도에서 승리를 가져가겠다? 일단 기블리가 한 점에 뭉쳐있진 않습니다.
자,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 기블리.
수류탄 좋아요.
자, 소수교전 진짜 엘리트처럼 싸우는 팀이거든요, 기블리.
네.
예.
게다가 지금 위치 브리핑이 완벽하죠. 근데 타이밍을 지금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타이밍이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여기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올라갔어요.
이러면
자, 이거는 뒤통수, 제암 선수가 뒤통수 때려야 돼요.
네.
좀 기다려야 됩니다.
네. 지금 제암의 위치에 있는 집 안쪽 1층에는 기블리 스포츠가 없습니다.
네, 수류탄 두 개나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점자기장 좁혀졌을 때 그때 필살기로.
그렇죠. 기블
아, 규민이 이거 다운되는데 일단 그렇죠.
자, 근데 이거 러쉬 못해요.
위에서
제암이 있으니까.
제암!
제암이 있으니까.
근데
제암이
글로벌 e스포츠 엑셀!
첫 번째 매치 치킨의 주인공은 글로벌 e스포츠 엑셋입니다.